Wheels turning, it's a ongoing, ongoing, ongoing thing.
자, 가자. 접속사인데 얘들아. 일단은 가장 기본적인 거야. 뭐 접속사는 말 그대로 뭘 연결해 준다는 소리잖아. 접속해 준다. 그러니까 A랑 B를 연결해 준다 이 말이야. 접속사. 그래서 연결사라고도 보통 부르지. 그럼 A랑 B는 대체 누가 들어가는데 A랑 B 자리에는 보통은 주어 동사를 써요. 주어 동사를 쓴다. 이거를 문법적으로 말하면 문장과 문장을 연결해 준다. 약간 더 문법적으로 말하면 단어가 두 개일 때, 두 개 이상의 단어가 나왔을 때 이 안에 동사가 있으면 이걸 보고 뭐라 그러냐면 절이라 불러. 절. 단어가 두 개 이상인데 이 안에 동사가 있으면 절이라 부른다고. 만약 동사가 없으면, 단어가 두 개 이상인데 동사가 없으면 뭐라 부르지? 구라고 부르죠. 구. 뭔 말인지 알겠지? 그래서 지금 뭐야? 다시 한번 접속사는 절과 절을 연결시켜준다 이거야. 이때 이 접속사가 무슨 접속사냐에 따라서 이제 약간 이제 뭐야 묶이거나 이런 게 좀 달라진다고. 그렇지? 그래서 이제 우리는 그걸 배우면 되고, 여기서 너희들이 알 수 있는 건 뭐냐? 접속사가 나오면 반드시 동사가 몇 개 나와야 된다? 두 개 나와야 된다. 접속사가 하나인 경우 반드시 동사가 두 개. 즉 접속사의 수보다 동사의 수가 반드시 하나 더 많아야 된다. 이해갔지? 이것도 시험 문제야. 접속사의 수랑 동사의 수를 똑같이 해놓고 맞냐 틀리냐 이런 거 물어보는 거. 됐지? 자, 가장 기본이니까 요 정도만 하고요. 지금서부터는 접속사의 계보에 대해서 설명을 할 건데, 그게 우리 교재 미리 보기에 내가 싹 다 설명을 해놨어. 싹 다 설명을 해놨으니까 분명히 너희들은 그냥 보면 되는 거고, 다만 여기 그냥 이거 보는 것보다는 내 설명을 들으면서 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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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키는 게 낫겠지? 그러니까 칠판만 보면 돼. 칠판. 자, 일단은 접속사의 계보에 대해서 설명할게. 자, 접속사야. 접속사는 크게 두 가지로 나뉘어. 그게 누구냐면 등위 접속사라는 거랑 종속 접속사라는 게 있어요. 자, 일단 영어 실력이 부족한 아이들한테는 이 종속 접속사가 엄청나게 큰 영향을 미쳐. 여기를 많이 알면 영어 실력이 그래도 조금 build up이 돼요. 등위 접속사는 그런 거 없어. 근데 중요한 건 등위 접속사가 훨씬 중요해. 압도적으로. 알겠지? 초반에는 종속 접속사를 많이 알면 되게 쉬운데 편한데, 나중에 후반부에 들어가면은 너희들 영어 실력의 진짜 실력은 등위 접속사가 결정해 줄 거야. 오케이? 그러니까 이건 초반, 이거는 후반. 어쨌든 간에 등위 접속사, 종속 접속사는 무슨 말이냐? 자, 다시 한번 써볼게. 주어, 동사, 어찌고저찌고 접속사, 주어, 동사 이렇게 나왔어요. 얘가 종속 접속사래. 종속 접속사. 이렇게 종속 접속사가 됐다라는 말은 이 절이, 요 절이 종됐다는 소리야. 종. 뭔 말인지 알겠지? 종됐다. 항상 너희들 묶을 때도 항상 주동접은 안 돼요. 접주동만 됩니다. 이건 기본이야. 오케이? 접주동만 하나의 식구로 묶는데 이게 이렇게 묶여지면 이게 종이 됐다는 소리. 그럼 얘들아, 종을 부리는 누가 있어야 돼? 무조건. 주인이 있어야 되겠지? 근데 얘는 사람이 아니라 절이잖아. 그러니까 얘 이름이 뭐야? 주절이야. 얘 이름이 뭐야? 종속절이라고. 됐죠? 여기까지? 그러면 자연스럽게 얘는 주종관계가 성립이 되네. 이해갔지? 주종관계가 성립이 된다는 것은 누가 명령을 내리고 누구는 그 명령을 받는 입장. 그러면 여기를 명령을 한번 내려볼게. 주어 나오고 타동사. 주절이 주어 타동사하고 문장이 끝났어. 그럼 자연스럽게 종속절은 무슨 자리야? 목적어 자리지? 그럼 목적어 자리에 들어가는 품사는 뭐야? 명사네. 그러니까 이 종속 접속사는 명사절이라고 부르네. 이해갔어? 근데 이번에는 접주동이 앞에 나올 수도 있죠, 충분히. 어찌저찌고. 그 다음에 주어 동사. 그럼 당연한 얘기지만 종속 접속사였으니까 얘가 지금 종절이고 종속절이고 얘가 지금 주인절이야. 됐죠, 여기까지? 자, 그러면 명령을 또 얘가 내릴 거야. 근데 이미 여기에는 뭐가 있어? 주어 동사가 이미 나와 있어. 그 말은 누가 봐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쓸모가 있다, 없다? 없다. 그러니까 주인절이, 주절이 명령을 내려. 난 이미 나올 거 다 나왔어, 얘들아. 그러니까 너는 쓰레기밖에 못 되네. 됐지? 쓰레기나 해라. 그러니까 이게 무슨 절이야? 부사절이겠죠. 됐지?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뭐냐? 똑같이 생겼는데 주절의 근거에서 옷을 갈아입는다고. 언제는 명사절, 언제는 형용사절, 언제는 부사절 이런 식으로. 생긴 거 똑같은데. 이해갔지? 그래서 종속 접속사 하면 너희들이 가장 먼저 떠올려야 되는 가장 큰 근거가 뭐냐면 절을 판단할 수가 있다 이 말이야. 주절의 근거에서. 그냥 내 마음대로 얘는 명사절, 얘는 형용사절, 얘는 부사절 이런 게 아니고 주절이 어떻게 나왔냐에 따라서 명사절이고 형용사절이고 부사절이고 바뀌게 된다고 옷이. 됐죠? 어? 어떻게 그럴 수가 있죠? 영어의 가장 근본적인 특징이 뭐라 그랬어? 영어의 가장 근본적인 특징은 우리나라랑 가장 많이 다른 거. 한 단어에 품사가 여러 가지 있다. 한 단어에 품사가 여러 가지 있다. 뭔 말인지 알겠지? 예, 명형부 다 있잖아. 러브는 사랑하다도 있고 사랑도 있잖아. 이해갔지? 그럼 당연한 얘기지만 종속 접속사, 즉 이 접주동도 위치에 따라서 언제는 명사, 언제는 형용사, 언제는 부사 이렇게 될 수 있다고. 뭔 말인지 알겠지? 그래서 절 판단이 가능하다. 다만 주절에 근거해서. 주절 근거로 절 판단을 할 수가 있다. 그래서 종속 접속사는 크게 세 가지 구조로 옷을 입겠지.
세 가지 구조로. 그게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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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이야? 방금 얘기했듯이 명사절, 형용사절, 부사절이야. 됐죠? 여기까지? 그러면 절이라는 건 너희들이 신경 쓸 게 아니야. 절은 그냥 단순히 단어가 두 개 이상인데 그 안에 동사가 나왔다. 이게 절이고, 그러니까 이런 이름은 얘는 그냥 이름일 뿐이고, 포인트는 뭐야? 이 절이 명사 역할을 했다 이거야. 그럼 명사는 무슨 자리에 쓰는데? 영어는 자리 싸움이잖아. 명사 무슨 자리? 주, 모, 보, 전치사 뒤에 목적어 자리 하나 더 있잖아 이제. 동격. 우리 to부정사 때 배웠잖아 추가해서. 주목보 접목 동격 자리에 쓰이겠지. 형용사절은 왜 태어났어? 형용사 역할이네? 뭐? 명사를 수식하거나 아니면 어디 자리? 보어 자리 들어간다. 부사절은 그냥 쓰레기다. 됐죠? 여기까지? 자, 그러면 이제 너희들은 위치를 알았으니까 이 명사절에 해당하는 아이들을 외우면 되겠네. 누가 명사절인지. 자, 명사절에 들어가는 아이들은 딱 네 가지밖에 없습니다. 이 네 가지 이상 없어요. 누구야? 명사절에 들어가는 아이들. that절. 그지? 그래서 that, S, V. 그 다음에 또 오케이, if whether절.
If whether.
If whether S, V. 또 what절. 근데 이제 what뿐만이 아니라 who, which, when, where 이런 거 다 있으니까 WH로 시작하는 의문사절이라 그러지 이거를. 됐지? 그 다음 마지막 하나가 뭐게? 오케이. WH에 ever를 붙인 아이야. WH ever. 그 얘 이름이 뭐냐면 복합 관계 대명사절이야. 됐죠? 여기까지 복합관대절. 자, 요 네 가지야. 그러면 이거 품사 뭐야? 이거. Whatever, whoever, whichever 나왔어. 품사 뭐야? 접속사야. 우리 계보를 까먹지 마 얘들아. 알겠지? 지금 우리는 접속사 계보하고 있어. 생뚱맞게 이상한 게 나오면 안 돼. 접속사야. 아, 그러니까 뒤에 주어 동사를 갖고 오지. 이거 명사 아니야? 근데 왜 명사절이라 그랬어요? 아, 이게 합쳐서 명사절이라고. 무슨 말인지 알겠지? 다시 that 자체의 품사 뭐요? 접속사야. 이게 합쳐서 명사절이란 소리야. 그래서 고등학교 때 이런 말을 많이 들어봤을 거라고. 명사절을 이끄는 종속접속사 that.
됐지? 이거 말이잖아. 명사절을 이끄는 종속접속사 that. 어렵게 말을 풀어냈지만 이 계보 알고 있으면 뭐가 어려워 이게. 됐지? 그럼 끝났어. 명사절은 끝났어. 그러면 문법이니까 얘들아 해석은 차치고 일단 나중에 해주고, 그럼 명사절에서는 시그니처 문제가 있을 거 아니냐. 명사절 하면 너희들이 무조건 얘가 나올 확률이 제일 높다. 이런 게 있을 거 아니야. 동사에서 시그니처 문제가 있듯이 명사에도 시그니처 문제가 있겠지. 명사하면 또 명사절에서 떠오르는 시그니처 문제는 뭐냐? 완성 미완성이에요. 이게 제일 많이 나와. 누구는 여기서 누구는 완성이고 누구는 미완성일 거야. 이건 나중에 해줄게. 그렇지? 자, 그 다음에 이번엔 형용사절이에요. 자, 형용사절은 이름은 분명히 형용사절이 맞거든? 근데 너희들은 거의 못 들어봤어, 지금까지. 왜 못 들어봤냐면 이게 가명이 너무 유명해. 가명이 너무 유명해. 가명이 너무 유명해서 이 가명으로 너희들이 공부를 했고, 그래서 이 가명으로만 공부했기 때문에 형용사절 하는 순간 이게 같은 어떤 문맥인지를 파악을 못해. 자, 형용사절 잠깐만 봐봐 얘들아. 어떻게 생겼겠어? 접속사, 일단 주어 동사, 이게 지금 무슨 역할 한대? 형용사 역할 한대. 됐지? 근데 이 형용사가 명사를 꾸민대. 자, 명사를 꾸밀 때는 형용사가 명사의 앞에서도 꾸밀 수 있고 명사의 어디서도 꾸밀 수 있어. 뒤에서도 꾸밀 수 있겠지? 자, 근데 얘는 지금 단어가 적어도 몇 개야? 두 개 이상이죠? 무조건 두 개 이상이겠지? 그럼 단어 길어 짧아 지금 이거? 길지? 두 개 이상이면 무조건 기네? 길면 우리 어디서 꾸민다? 뒤에서. 그러니까 무조건 이렇게밖에 못 꾸미겠네? 됐지? 여기까지. 일단 이 형태야. 이 형태에서 꾸민다라는 말은 이 명사랑 이 접속사 주어 동사 안에 내용상이 전혀 다른 내용이 나오겠니? 아니겠죠? 이 명사랑 꾸민다며, 꾸미는데 얘랑 얘가 전혀 아예 다른 얘기가 나올 리가 없겠지. 그 말은 여기 있는 이 명사랑 이 접주동이 의미상 관계가 있다는 소리지. 의미상 관계가 있다. 관계를 맺었네. 의미상 관계를 맺었네. 이름이 뭐야? 관계사절이야. 이 관계사절 안에 이제 관계 대명사, 관계 형용사, 관계 부사 이런 게 있다고. 됐죠? 여기까지? 그때 너희들이 조심해줘야 되는 게 뭘 조심하냐? 너무 너무 조심해야 돼. 왜냐하면 얘랑 얘가 거의 비슷하게 생겼거든. 거의 비슷하게 생겼거든. 됐지? 근데 뭐가 달라? 품사가 달라. 품사가. to부정, 어떻게 구분해요? 니들 to부정사, 언제는 명사, 언제는 형용사, 이거 어떻게 구분했어? 위치 보고 구분했지? 그러니까 이것도 되게 비슷하게 생겼는데 위치가 다를 거야. 그럼 당연한 얘기지만 to부정사 명사일 때 해석이랑 형용사 해석이랑 같아 달라. 해석 다르지? 그러니까 이 해석이랑 이 해석은 똑같이 생겼음에도 불구하고 같아 달라. 다를 거야 아마. 알겠지? 그러니까 이거 절대 헷갈리면 안 된다. 됐어 여기까지. 자, 끝.
다만 원래 기본 형용사는 명사를 수식하기도 하고 보어 자리에도 들어간다며. 근데 형용사절, 즉 관계사절은 이건 안 돼요. 보어 자리에는 못 들어가. 됐지? 보어 자리에는 관계사절 죽어도 못 들어갑니다. 끝! 넘어갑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부사절이야. 자, 부사절은요. 너무 종류가 너무 많아. 너무 많아, 너무 많아. 뭐 because, since, as, though, even though, even if, while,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 너무 많으니까 그건 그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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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각기 하면 되는 거야, 그냥. 됐지? 그러면 이제 형용사절에서의 시그니처 문제는 뭐게? 즉 관계사절에서의 시그니처 문제. 이것도 완성, 미완성이야. 내가 괜히 쓰는 거 아니겠지, 얘들아? 너희들의 입장에서 명사절 하면 제일 먼저 신경 써야 될 게 완성, 미완성. 형용사절 하면 제일 먼저 신경 써야 될 게 완성, 미완성. 다만 부사절은요. 부사절은 완성, 미완성을 따질 수가 거의 없어. 왜냐하면 99% 완성이거든. 99%. 딱 한 가지 경우만 미완성이야. 알겠죠? 여기까지? 딱 한 가지 경우만 미완성이니까 그건 나중에 얘기해 줄게. 가면서 얘기해 줄 테니까 걱정하지 말고. 그럼 얘는 완성, 미완성 문제는 안 나오네요. 그럼 부사절은 시그니처 문제가 뭡니까? 이건 두 가지야. 부사절에서의 시그니처 문제는 두 가지. 하나는 뭐야? 너 여기 이 자리에 because 쓸 거야? though 쓸 거야? 이런 거. because는 때문에, though는 뭐뭐에도 불구하고. 그 무슨 문제야 그건? 해석 문제네. 이해갔죠? 여기까지? 그 다음에 또 하나의 문제 뭐냐면 특수구문에 관련된 문제예요. 부사절 중에는 특수구문이라는 게 좀 있어. 특수한 문장. 그게 생각보다 많아요. 특수한 문장이. 그러니까 명사절 하면 이거 시그니처, 이거 말고도 당연히 더 나오지. 근데 일단 이렇게 큰 그림 가지고 가자고. 뭔 말인지 알겠지? 절대 조심해야 되는 건 접속사 파트에는요, 우리가 배울 게 얘랑 얘밖에 없어. 명사절이랑 부사절밖에 안 배워. 관계사절은 너무 커가지고 다른 파트에다 넣어놨어. 모든 문법책이 그래. 그러니까 이제 니들이 관계사절 배울 때 접속사를 아예 배제하고 배운다고. 아니야. 관계사절 배울 때도 계속 접속사가 머릿속에 떠올라야 돼. 그 안에 있던 거니까. 다만 이게 너무 커서 얘만 분가한 거야. 분가. 이해갔지? 다 가족인데. 자, 됐습니다. 그래서 종속접속사의 특징에 대해서 짧게 설명해서 얼른 필기해. 필기 다 되어 있는데 그 중에 추가시킬 거 뭐 있으면 넣어놔.
편입학 입시를 준비하는 새로운 방법, 편입N.